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킹메이커 김종인 제3지대 창당 김동연 돕나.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김동연이 창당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김종인과 회동을 가졌어요. 김동연은 분권형 대통령제, 네, 분권형 대통령제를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대통령을 국민이 뽑고, 국민이 국회의원을 뽑고, 국회의원이 이제 총리를 뽑게 되는, 그래서 의원내각제와 대통령제를 이렇게 연합해 놓은 거죠. 그 이원 집정부제다, 네, 이렇게도 얘기하고, 분권형 대통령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사실 김종인은 의원내각제를 계속 얘기를 해왔어요. 그래서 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의원내각제를 할 때 이제 그 구심점이 천황이 있는 거죠. 천황. 영국 같은 경우에도 보면 구심점이 여왕이 있어요. 이것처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냥 의원만 할 수 없으니까 대통령을 두되, 대통령은 두되 이제 의원내각제를 통해서 이 이원 집정부제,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를 통해서 여기선 의원내각제 형태로 운영이 되는 거죠. 의원들이 총리를 뽑게 되고 그 총리가 내각을 책임지게 되는 그러한 제도인데, 이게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 상황에서는. 왜냐하면은 우리나라는 분단국이다라는 거예요, 일단은. 그래서 빠르게 대통령이 위기 상황에 대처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이 중요하고, 또 우리나라는 국회의원들의 이 특권의식이 굉장히 강합니다. 심지어는 코로나 상황에서도 자신들의 이 급여를 올리고, 그리고 각종 특권들을 누리고 있고, 뿐만 아니라 뭐 다양한 그 월급이라든지, 뭐 이제 저는 그 세비라고 말하고 싶지가 않아요. 네, 그들의 연봉이나 그리고 각종 보좌관이라든지 한 사람의 8억이 유지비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들, 거기에 더불어서 또 자기들이 후원금을 1억 5천, 네, 연간 평균 1억 5천, 1억 2천을 받아가고 있는 그러한 현실들, 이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나라는 의원 왕국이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국회의원들이 의원 왕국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국민들은 300명의 왕을 모시고 살아야 되는, 거기에 이제 대통령은 자칫 잘못하면 허수아비가 될 수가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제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회의원들이 특권을 다 내려놓고 진짜 무보수 봉사직으로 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국민들에게 소액 후원금으로 움직인다. 그러면은 이들이 사실상 힘을 쓰지 못하죠. 그리고 이들이 국민만 바라보게 돼 있죠. 국민만. 그래서 국민 공천제, 그러니까 정당에서 공천하지 않는 국민 공천제가 시행이 되고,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무보수 봉사직으로 하면서 소액 후원금으로 자신들이 생활 정치인으로서 살아가는 거죠. 생활 정치인. 정치 자영업자가 아닌 생활 정치인. 그러니까 뭐 자기가 뭐 예를 들어서 농부이면서도 국회에서 무슨 회의가 있다든지 이런 것들도 앞으로는 인터넷으로 회의를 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내고 패거리 정치를 없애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때그때 뭐 참여하는 그 수당, 뭐 회의 수당이라든지 또는 발의했다 그러면 발의한 그때 이제 정책 연구개발 수당을 준다든지 그런 수당과 더불어서 그리고 자기가 소액 후원금으로 활동을 하고, 그리고 생활 정치인으로서 자기 생활을 하면서 그 속에서 느끼는 정책들을 구현해낼 수 있게끔 하고, 이렇게 정치 문화가 바뀐다라면은 우리가 이원 집정부제라든지 또는 분권형 대통령제가 가능하겠지만, 지금 우리나라 상황에서 김동연 후보가 이 어떤 기득권의 해체를 외치면서 전개했는데 도리어 국회의원들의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김종인 이 전 위원장이 추구하는 의원내각제, 그리고 김동연이 분권형 대통령제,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는 한마디로 말해서 의원내각제의 탈을 쓴 대통령제다. 그러니까 사실상 의원내각제죠. 사실상 의원내각제죠. 네, 일본의 그 천황이 있잖아요. 천황이 있고 의원내각제에서 총리가 다 관할하죠. 이런 모습이죠. 영국에도 보면은 여왕이 있고 그 다음에 총리가 다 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모습입니다. 이런 의원내각제 형태. 그래서 사실상 우리 국민들에게 의원내각제 하면 좀 그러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다, 이원 집정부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좀 못 알아들으니까 분권형 대통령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상은 의원내각제의 탈을 쓴 대통령제, 그러니까 대통령제의 탈을 쓴 의원내각제다. 네, 다시 말씀드릴게요. 대통령제의 탈을 쓴 의원내각제다. 사실상 의원내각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거래는 위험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